현대자동차의 아반떼 그리고 르노삼성자동차의 엑스엠쓰리 이제 첫 차로 어떤 게 정말 좋을까요? 그 안녕하세요. 그 전민준입니다. 이제 오늘은 그 십팔 일 공개한 그 현대자동차 아반떼 그리고 요즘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엑스엠쓰리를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제가 이제 정보들을 이제 종합해서 이제 영상을 이제 만들었습니다. 사실 두 차는 이제 차급이 달라서 뭐 비교가 안 된다 이제 이런 의견도 있지만 아닙니다. 차급은 분명히 다르지만 비슷한 가격 포지션 그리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, 특히 엑스엠쓰리는 이제 순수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그 씨유브이, 그러니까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비벼놓은, 그러니까 에스유브이의 장점이라고 하면 공간 활용성, 그리고 세단의 장점이라고 하면 디자인, 이 두 가지를 이제 섞어놓은 차라고 이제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예, 그러면서도 승차감과 시야는 에스유브이보다는 약간 좀 세단에 가까운 그런 느낌도 이제 있고요. 이제 그런 차가 아무튼 이제 바로 엑스엠쓰리입니다. 그래서 엑스엠쓰리가 무조건 크다라고 생각했던 찰나에 정말 아반떼가 무시무시한 전폭과 휠베이스를 갖춰 이제 나타났습니다. 이 아반떼는 소나타만큼은 분명히 아니에요. 십 년 전 소나타보다도 작아요. 네. 근데 준중형 차급에서는 이번에 나온 신형 아반떼가 아주 큰 차체와 공간을 가지고 나온 것은 이제 사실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 엑스엠쓰리와 아반떼를 이제 서로 제원을 통해서 두 차를 이제 간단히 비교해보고, 뭐 여러분들께서 제 선택, 제 최종 선택을 이제 영상 마지막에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크기 부분에서 아반떼는 세단이기 때문에 전장이 당연히 길고요. 실내를 좌우하는 전폭과 축거는 거의 차이가 없거나 똑같습니다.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것은 전고인데 아무래도 키가 좀 크신 분들한테는 이 부분이 약간 버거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이번에는 옵션인데 이 부분은 솔직히 세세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현대차가 이런 편의사양, 운전보조 시스템은 워낙 잘하잖아요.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반떼에는 있는데 엑스엠쓰리는 빠져있는 것도 많고, 완성도와 안정성 측면에서도 아반떼가 엑스엠쓰리보다 한 수 위인 것은 사실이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, 이제 성능인데요. 솔직히 아반떼 메인인 일 점 육 같은 경우는 수치에서 보셔다, 보시다시피 이제 마력과 출력이 그닥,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번 신형 아반떼 같은 경우는 껍데기 빼고 그냥 다 그대로 가져온 것 같아요. 물론 안심이 되는 것은 스포티한 디자인과 운전보조 시스템을 비-, 비롯한 첨단 기능 시스템인데 이걸 빼고는 솔직히 껍데기만 가져온 것 같아요. powertrain은 그대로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일 점 그 하이브리드 있잖아요. 이제 하반기에 나오는 거. 거기에 좀 더 뭐 기대를 해보는데요. 아무튼 엑스엠쓰리와 비교했을 때 아반떼의 강점이라고 하면 결국 연비인데, 여러분들 일 년 주행거리가 오천 킬로미터라고 하고 휘발유 값이 천칠백 원이라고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 아반떼는 제가 계산해 보니까 일 년에 기름값이 약 오십구만 원이 나옵니다. 그리고 엑스엠쓰리는 일 년에 약 육십삼만 원이 나와요. 겨우 사만 원 차이인데 퍼포먼스가 엑스엠쓰리가 낫다, 좋다. 야, 그러면 진짜 고민이 됩니다. 예, 정말 고민이 되네요. 예, 두근두근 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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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두근 두근 두근. 이번에는 가격, 가격. 이번 신형 아반떼는 저런 디자인적인 요소와 다양한 기술들을 탑재했기 때문에 구형보다 약 이백만 원 가까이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. 이백만 원 가까이. 예, 엑스엠쓰리보다 아반떼가 가격이 올라도 백칠십삼만 원 정도 이제 싼 거죠. 저렴한 거예요. 사실 아반떼와 엑스엠쓰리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가격에 굉장한, 굉장히 이제 민감한 수요층인데 백칠십삼만 원이면 좀 차이가 크긴 해요. 오케이. 그러면 제 말이 정답이 아니라는 전제하에 저한테 이 두 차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이제 물어보신다고 하면, 어, 십 년 전 제가 솔로로 있었을 때 뭐 여자친구랑 같이 탄다고 했을 때 그 시절로 돌아간다고 하면 아반떼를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일단 디자인이 너무 스포티하고 예뻐요. 특히 인테리어 감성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아반떼가 그리고 일단 연비, 우리가 딱 보이는 게 중요하잖아요. 연비가 일단 아반떼가 엑스엠쓰리보다 좋고 그리고 가격도 싸요. 그래서 십 년 전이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아반떼를 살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제가 딸이 하나였던 오 년 전으로 돌아갔을 때는 그때도 아반떼입니다. 일단 가격도 경쟁력 있고 스포티함도 있고 왠지 아저씨가 되어가는, 에스유브이를 타면 아저씨가, 아저씨가 되어가는 그런 느낌이 싫기 때문에 또 아반떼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지금, 지금 아이 둘이 있는 지금 상황에서는 엑스엠쓰리를 선택할 할 것 같습니다. 옵션이고 뭐고 일단 편하게 그냥 제가 부담 없이 잘 짐을 때려 싣고 아이들 태울 때 허리 안 구부리고 에스유브이 특유의, 그니까 같은 사이즈라고 해도 에스유브이가 뭔가 좀 더 구조상 공간을 잘 빼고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엑스엠쓰리를 이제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. 아반떼에 대한 시승과 정보 정말 많이 궁금하시죠? 이제 제가 이달 말부터 이 아반떼에 대한 정보와 시승 정보 다 이제 종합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나갈 예정입니다. 미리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실생활 밀착형 리뷰 전민준의 카시트 전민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